실리콘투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구월 십칠일자 투자 이십 포인트 짚어드릴 세력버스입니다. 지난번 유월 십일일 날 매도 방송 이후로 재방송 기다리신 분들 정말 많을 텐데 다시 제가 나타났습니다. 실리콘투를 이번에 사만 삼천 원대부터 매집을 이번 주 있죠. 일주일간 최대한 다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로부터 주가가 올라갈 건데 오늘 얼마까지 올라갈지에 대한 연구 또 해봐야겠죠. 여러분들이 오늘 방송 처음 보러 오신 분들은 유월 십일일 이후에 매수해서 유튜브를 검색해가지고 오늘 우연히 오셨을 건데 실리콘투를 과거에 이십사 년 일월 달에 매수를 해서 유월 달에 오만 삼천 원에 매도를 하고 그 다음에 이십사 년도 십일월부터 이십오 년도 삼월까지 이만 오천 원대 매수해서 육만 이천육백 원대 이번 유월 달 매도를 했던 채널이라면 에이씨 그렇게 주식하는 사람이 어딨어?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제가 그래서 실리콘투를 옛날에 매매할 때부터 항상 기록을 준비해 놓고 방송을 촬영을 하거든요. 여러분들한테 제가 실리콘투가 앞으로 올라갈 거라면서 오늘 방송을 할 건데 방송의 주제는 항상 목표 기간과 목표 주가거든요. 근데 목표 기간과 주가만 알려준다 해서 매매를 잘할 수 있는 게 아니고 매도하는 날은 매도하자고 방송을 해야지 구독자분들이 또 잘 따라오십니다. 그러면 과거에 매수하고 매도하고 매수하고 매도했던 영상이 남아 있어가지고 제가 자랑이라도 한번 하고 시작하면 여러분들이 어? 오늘부터 올라간다고? 대박인데? 좀 믿어봐도 되겠는데? 한 주라도 더 사볼까? 자신감 가질 수 있겠죠. 제가 오늘 실리콘투 방송하는 건 너무나도 중요해가지고 자랑 좀 먼저 하고 시작을 할까 합니다. 제가 여기 영상이 일월 십일일이라고 적혀있는데 이게 당연히 언제겠어요? 여기 일 년 전이라 적혀있는데 달력을 클릭하면 자세히 나옵니다. 이십사 년도 일월 달에 주가가 팔천 원대일 때 제가 오만 삼천 원까지 실리콘투가 상승해야 된다면서 구독자분들과 매수를 합니다. 시간이 지나서 실리콘투가 유월 이십육일까지 여기 지금 동그라미 친 데가 그때 당시 일월인데 일월부터 오만 삼천 원대까지 주가가 올라가죠. 이 가격대에 제가 선을 그어놓고 뭐라 그래요? 쉬었다가 올라갈 건데 잘 쉬는 게 중요하다면서 매도하자고 합니다. 그때 영상이 언제냐면 정확히 매도가 필요하면 매도하는 날 영상을 촬영을 실제로 이렇게 진행을 하죠. 유월 달에. 자, 시간이 지나서 십일월 이십오일 날, 자, 다이아몬드 지표가 있을 때 뭐라 그래요? 오늘 다이아몬드 신호로부터 실리콘투 주가 올라갑니다 라고 방송을 이만 육천 원대에 진행을 하죠. 이거는 구 개월 전 영상이에요. 여러분들이 와, 일 년만 아니면 반년만 구독을 빨리 했어도 이만 원대 매수를 했을 건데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그러지 마시고, 자, 과거에 십일월 달 매수 타점 같은 게 오늘 타점이니까 집중하시면 되겠죠. 돈 법시다. 그리고 유월 달에 우리가 매수한 데서부터 주가가 올라갔었는데 뭐라 그래요? 매도하자고. 여러분들 스스로도 한번 팔아보시라고 이렇게 얘기를 말씀을 드립니다. 이 매도할 때는 네가 뭔데라는 댓글이 너무 많이 달려가지고 여러분들 스스로도 판단을 해보시라고 유월 십일일 날 방송을 이렇게 진행을 했고, 정말 거기서부터 주가가 제가 판 것보다 조금 더 올라갔었는데 이 퍼센트밖에 차이 안 나요. 주가가 어떻게 돼요? 떨어지죠. 저점과 고점을 맞출 때 올라가기 전부터 얼마까지 올라갈지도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오늘 방송에서 투자 기간과 목표 주가 알려드려 볼 테니까 집중하시고, 제가 이번 주 매집합시다 라고 하는 목적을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요 근래에 중국 무비자 관련된 여행이 가능해졌죠. 중요한 건 뭐냐면 실리콘투는 중국향 매출이 있어요, 없어요? 거의 없습니다. 여러분들도 잘 아실 거예요. 실리콘투 매출의 구십구 퍼센트가 중국 외 시장을 타겟팅하거든요. 그렇다고 중국 애들이 실리콘투 상품을 모르냐? 그건 아니에요. 실리콘투가 특히나 대표 상품이 조선미인 같은 이런 상품들 라인업들은 중국인들이 한국에 왔을 때 중국으로 돌아가기 전에 구매해서 돌아가는 상품이란 말이야. 무슨 말이냐? 실리콘투가 중국에 진출을 일부러 안 했어요. 왜냐면 옛날에 사드 보복 당할 때 화장품주들 박살났거든요. 그때 실리콘투가 경험을 했죠. 아, 중국 외 시장, 신뢰성이 있는 곳들에 납품을 하겠구나. 그래서 실리콘투 상품의 제일 큰 매출은 어디서 발생하죠? 미국에서 방-, 발생을 하는 거예요. 유럽에서 발생하고 그런 식으로 되는 건데, 무비자 발급이 돼서 중국인들이 한국에 오면은 우리나라에서 유명한 상품들을 사가다 보니까 실리콘투 상품들이 판매가 많이 될 겁니다. 수출로 잡히는 게 아니고 내수로 잡힐 거예요. 한국에서 구매하니까. 그래서 지금 일단은 여행주가 먼저 올라갔고, 그 다음에 우리나라에서만 파는 화장품주들이 주가가 올라갈 차례입니다. 그럼 실리콘투를 최근에 누가 매수해주고 있겠어요? 세력들이 매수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차트가 예쁘게 나온 거예요. 지난번에 이미 이십일선 저항을 맞았죠. 그러면 이번에 이십일선 터치를 했으면 돌파하려고 터치했겠어요? 밀리려고 터치했겠어요? 돌파가 나오면서 쌍바닥을 완성하고 육십일선 저항을 돌파하면서 전고점을 돌파하는 상승이 나오며 저점의 상승과 고점의 상승이 연달아 일어나는 추세상의 고점을 향해 다가갑니다. 그럼 제가 지금 동그라미 치고 있는 부분 있죠? 색칠하고 있는 부분.
이 가격이 얼마냐, 그리고 이번에 올라갈 때 시간은 얼마나 걸릴 것이냐, 이거를 공부하면 이제 돈은 당연히 버는 겁니다. 지난번 실리콘투가 실적이 나쁘게 나왔다면서 어닝 쇼크로 주가가 빠졌었는데 생각을 달리하세요. 어닝 쇼크의 배경이 일회성 비용, 세무 때문에 세금을 많이 내가지고 일시적으로 당기 순이익이 덜 나온 거지 매출과 이익은 큰 문제가 없었어요. 이거를 정확하게 본 사람들은 이번에 주가가 밀리고 반등 나올 때 매수하겠노라 생각하셨을 건데 주식 고수분들, 같이 투자하시는 분들 다들 여기 집중하세요. 매수 자리가 맞아요. 제가 말하는 거를 뒷받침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앞으로 실리콘투의 우호적인 환경이 되려면 미국의 자금 유동성이 커져야 돼요. 최대 시장이라 했잖아요. 그쵸? 중국이 오는 거는 보너스 개념이고 미국에서 무슨 일이 있냐. 이번 주 목요일에 금리가 인하됩니다. 금리가 인하되면은 물가가 어떻게 될까요? 트럼프 입장에서 물가를 잡았다고 치겠지만 금리가 인하되면은 물가가 상승한 것과 동일한 효과를 얻기 때문에 미국의 판매량이 많이 나오는 화장품들 같은 경우에는 이익이 많이 나올 수 있겠죠. 이런 부분들을 집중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저랑 같이 앞으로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이 경기 유동성을 가지고 올라가는 이 주가를 같이 한번 드셔보시겠습니까? 이번에 제가 엄청 비싸게 팔 자신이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어 제가 생각했을 때 최대한의 가치를 산정해 왔어요. 구만 삼천 원대. 다만 구만 삼천 원대 가는 중간에 한번 주가가 매물대가 있기 때문에 떨어졌다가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들이 있어요. 이렇게 떨어지거나 아니면 전고점에서 떨어졌다 올라가는 거. 그렇죠? 그래서 이런 자리에서 많이 떨어지는 특징들이 있죠. 누가 팔면 세력들이 매도하면 주가가 떨어졌다 올라가는 특징들이 있기 때문에 만약에 매도를 한다 해도 지난번 매도 타점처럼 대응은 제가 계속 체크해드리는 가격대에서 매도가 나갈 때가 있는데 우리 구독자분들은 이해를 바로 하겠지만 이해가 안 가신 분들은 제가 이따가 예시 하나 보여드릴게요. 하여튼 제가 준비한 건 뭐냐면 제가 매수하고 매도할 때 있죠. 저 혼자 매매하는 게 아니죠. 구독자분들과 매도도 같이 하고요. 매수도 같이 하고 매도도 같이 하고 매수도 같이 하잖아요. 이렇게 영상을 찍는 곳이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좋아요는 눌러주시는데 오늘 다들 좋아요는 눌러두셨나요? 근데 여러분들 구독자가 되어보시는 거 어때요? 지난번에 유월 달에 매도할 때 매도를 못 하시고 영상을 매번 보다가 이번에 유월 달에 또 매도할 때 있죠. 허, 작년에 매도 못했는데 올해에도 매도를 못해서 주가가 빠질 때 와, 지난번 고점 대비 삼십 퍼센트 벌써 빠졌네요. 그때 팔라고 하실 때 팔걸 요 라고 댓글이나 저한테 연락 주시는 분들이 계세요. 근데 제가 타임머신 태울 수가 없잖아요. 매도하자고는 분명 다들 똑같은 자리에서 드렸는데 매도 못하신 분들 공통점이 뭐냐면 구독을 안 하셨어요.
영상이 올라온 줄 나중에 떨어지고 나서 부랴부랴 영상 보러 오니까 이미 팔았대. 시간이 지나서. 매수할 때 같이 사는 건 좋은데 나중에 매도할 때 여러분들 혼자서 매매해 보겠다면서 영상을 보러 안 오면 여러분들이 매매를 뭐 잘하실 수도 있겠지만 타점을 놓치는 거에 대한 후회는 뒤늦게 따라올 때가 많았어요. 그래서 제가 매도할 때 아까워가지고 매도하자고 아예 단체 문자를 보내드리기로 했거든요. 오늘 구독하세요. 그리고 제 휴대폰 번호 이제부터 올라갈 건데 매집은 시작했으니까 여러분들도 모아가시고 매도하는 날 매도하자고 단체 문자 나갈 거거든요. 여기 제 휴대폰 번호 적혀 있는데 제 번호 공일공 사사오일 오공일구 번호로 오늘 구독이라 적어서 문자 한 통 남겨두세요. 실리콘투 매도가 필요한 날 세력들이 이탈할 때 매도하자고 단체 문자 보내드리면 부디 영상 보러 오세요. 그래도 자세한 이유들은 영상에서 알려드리니까 영상은 보러 오셔서 뭐 대응을 하든 뭘 하든 해야겠지 않아요? 그렇죠? 그래서 제가 앞으로 어떤 형태가 나타나면 매도를 할지 여기는 지표도 중요하겠지만 예시 하나 보여드리고 진행을 이어서 할 테니까 잠깐 예시 하나 보고 오세요. 여러분들 유튜브에는 채널 분석 화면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저처럼 유튜버는 채널 분석 창을 들어가 가지고 조회수가 이때까지 채널을 개설하고 이렇게 성장하고 있는지, 그래서 최근에 하루 동안 칠만 명 정도가 제 방송을 시청하고 계시고요. 구독자가 며칠 날 몇 명이 늘었는지 이런 것들도 체크를 할 수가 있는데, 처음에는 오십 명, 백 명 하루에 이렇게 늘다가 최근에는 하루에 구백 명씩도 늘고 하는 채널로 채널이 이렇게 우상향해서 성장하고 있죠. 자, 제 채널 목표는 항상 구독자가 십만을 넘어서 백만을 찍는 그런 구독자 상승을 목표로 지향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러면서 채널만 성장하고 싶은 게 아니고 주식으로 수익도 꾸준히 내고 싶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구독자분들과 약속한 게 있어요. 세력 매매 타점을 공유해 드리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타점은 여기 제 연락처인 공일공 사사오일 오공일구 번호로 구독과 종목명을 적어서 문자를 보내두시면 타점 알람이라는 걸 드려요. 문자로 어떻게 보내드리는지 아셔야지 매매를 잘 따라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들을 한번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일단 제가 삼성전자라는 종목으로 이 종목을 기준으로 여러분들께 제가 타점을 어떻게 드리는지 소개를 해봐 드릴게요. 지금 차트에서 가장 매수했으면 좋았을 만한 자리가 여기, 그쵸? 주가가 이렇게 오르기 전이지 않습니까? 그쵸? 그런 자리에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드렸다면, 또는 여기 주가가 급등하기 직전에 한번 삼월 달에 매매를 해봤다면 수익이 좀 빠르게 났겠죠. 그래서 요런 것들에 대해서 데이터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때는 삼성전자 십일월 일일 방송이죠. 제가 실적에 비례해서 주가가 올라가야 된다 라고 방송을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뭐라고 했어요? 육만 칠천 원대 십일월 달에 매수하자 이렇게 방송을 했었고, 그리고 또 좋은 자리가 언제라 그랬어요? 삼월 십이일 날. 여기 자막도 킬 수 있죠. 여기 자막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자막이 뜨는데 다이아몬드가 떴으니까 매수 꼭 한번 노려보세요. 여기서 칠만 삼천에서 매수하면 돈 벌 수 있습니다. 이렇게 방송을 하죠. 자, 그러면 십일월 달 자리 여기하고, 그쵸? 그리고 삼월 달 자리 여기하고 매수를 했다면 수익이 났겠죠. 그쵸? 뿐만 아니라 매수하기 좋은 자리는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지 않습니까? 자, 그러면 매수를 다 했는지 체크를 해보면 이렇게 어, 그 다음에 또 저점일 때 제가 주가가 올라가면 우리 다 같이 웃으면서 수익 한번 보자고 이렇게 타점을 드리고, 이렇게 또 이제 이번에도 타점을 이렇게 드리는 방송을 했죠. 왜? 수익을 노려볼 수 있는 절호의 기회를 놓치지 마시라고요. 자, 근데 매도도 잘했을까요? 매도도 여러분들한테 타점을 체크해 드려야지 정말 진짜 아닐까요? 그쵸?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한번 요 내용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주가가 사월 구일 날 이렇게 주가가 하락한다면서 비중을 줄이시라고, 비중을 그대로 가져갈 수 없다. 주가 하락하는 걸 염려하셔야 된다. 이렇게 방송을 팔만 삼천 원대에 방송을 하죠. 사월 구일 날 그러면 주가가 떨어졌는지 한번 볼까요? 사월 구일 저항 신호가 발생한 여기서부터 주가가 정말 떨어졌죠. 그쵸? 그리고 제가 여기서 사라고 하잖아요. 그쵸? 맞나요? 한번 볼까요? 그 다음에 주가가 떨어지고 나서 사자고 하잖아요. 왜? 올라가면 다 같이 웃을 수 있으니까. 그 다음에 어디서 파냐면 칠월 십이일 날 증시가 급락했어요. 그때 화살표 지표가 떴기 때문에 대응하자고 합니다. 그 자리가 여기에요. 그래서 이렇게 주가 빠지는 거에 대한 대응도 성공을 했죠. 결국에는 이거를 우리는 추세 매매라고 합니다. 주식에 수익을 꾸준히 내는 대가들은 이렇게 타점이 있을 때 사서 추세의 고점, 추세의 중심보다 비싼 데서 익절을 하고, 추세의 중심보다 싼 데서 매수해서 추세의 고점 부근에서 또 익절하고, 저점에서 매수해서 고점에서 익절하면서 안정적으로, 여러분들이 봐도 이렇게 매매하는 거 안정적이잖아요. 이런 타점에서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보내드려요. 자, 삼성전자 여기서 세력들이 샀네요. 올라갑니다. 여기서 세력이 팔았네요. 떨어집니다. 여기서 샀네요. 올라갑니다. 여기서 떨어집니다. 라고 합니다. 다만 이 지표는 완벽한 건 아니에요. 샀는데 증시가 밀려가지고 더 떨어질 수도 있고 합니다. 다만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제가 승률을 높여드리기 위해서 사야 되는 자리를 딱딱딱 정확하게 짚어드리는 거는 어떻게, 팔아야 될 자리도 정확히 짚어드리는 거는 기준이 있어요. 제가 이 타점을 정확히 바라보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중요한 순간에만 방송을 통해서 또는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통해서 타점들을 공유해 드리고 있어요. 근데 여기서 제가 방송만 찍으면 안 되던 게 수익 중일 때 여러분들이 제가 타점을 매수 타점을 잘 짚어드렸어도 막상 팔아야 될 때 팔자고 방송 찍어봤자 조회수가 안 나와요. 조회수는 여기서 더 잘 나와. 주가가 떨어질 때 간절하거든. 근데 주가가 올라가서 여러분들 모두가 수익 중일 때는 옆에서 이 종목 떨어질 거니까 팔아야 된다고 예언을 하지 않는 이상 여러분들이 안 팔더라고요. 왜? 더 올라갈 것 같거든. 심리선이라는 게 있어요. 그거 한번 추가를 해볼까요? 투자 심리선이라는 지표가 있는데 그거를 이렇게 집어넣어 보면은 주가가 고점 드릴 때 사람들의 심리가 좋아요. 더 올라갈 거라 판단을 하거든요. 그때부터 주가가 고점으로 떨어지는데 이거를 못 읽어내면은 중요한 순간에 익절할 수가 없겠죠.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아예 저점이랑 고점 꼭 알아야 되는 타점에는 타점 알람이라면서 문자를 보내드립니다. 근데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대신에 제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어, 방송 보면서 이런 타점 신호 받아보면서 수익이 꾸준히 나면은 주변 사람들한테 제 영상이나 채널을 공유해주고 이런 채널을 통해서 어, 수익을 같이 한번 내보자고 소문 한 번씩 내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구독자분들께 제 연락처를 알려드리고 있어요. 제 연락처는 공일공 사사오일 오공일구예요. 여기도 크게 적혀있죠. 이 번호로 구독과 종목명, 삼성전자 아니면 구독과 뭐 알테오젠 이런 식으로 적어가지고 타점 알람 제가 보유한 종목들 또는 우리 구독자분들과 신규 매집 나가는 종목들도 한 번씩 드리니까요. 여러분들 한번 받아보시고요. 자, 그러면 이어서 기존에 분석 중이던 종목 요점 정리해 드릴 테니까 끝까지 시청하셔야 됩니다. 자, 잘 들어보셨나요? 자, 이제 제가 파란색 선 하나를 추가를 해왔어요. 지난번에 매도할 수 있었던 자리에 이 화살표 지표와 파란색 선 부분까지 올라갔던 거, 파란색 선 부분까지 올라가면 주가가 이렇게 조정을 자꾸 막 하는데 이 파란색 선을 건들면은 주가가 조정하게 설계가 되어 있어요. 왜 설계가 이렇게 되어 있을까요? 이 파란색 선을 종가로 넘어가면 위험해서 그래요. 뭐가 위험하냐? 아, 투자 경고를 받게 됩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주가가 올라가면 파란색 선까지 올라갔다가 잠깐 쉬었다가 올라가는 뭐 이러한 모션들이 예측이 되고, 파란색 선 건드렸을 때 누가 팔면 외인이 매도를 많이 하면 크게 떨어지기 때문에 대응을 할 수도 있는 타점들도 나온다 라는 개념이에요. 일단은 지금 그러면 이 파란색 선이 얼마에 위치해 있는지는 알아야죠. 그쵸?
파란색 선 가격대를 한번 살펴보면은 얼마라고 적혀 있어요? 오만 사천사백 원이라 적혀 있죠. 그래서 단기 목표 주가 자체는 오만 사천사백 원이라고 적어두시고, 아, 세력버스가 이 파란색 선 부근에서는 저항이 좀 있다. 파란색 선 부근에 근데 공교롭게도 전고점 매물대가 있어요. 아, 여기까지 올라가면 조정했다가 올라가는 게 한눈에 보이네. 야, 이 지표 쓸만한데? 이렇게 생각하시면 고맙겠고, 이런 가격 찍고 조정했다가 올라가고 조정했다가 올라갈 때 조정이 아니고 큰 하락이 나올 수 있는 변곡점이면 이런 자리를 어떻게 캐치한다? 세력의 이 저항 신호 아니면은 외인들의 이탈로 체크하면 됩니다. 자, 좋아요. 오늘 방송 여기까지고, 실리콘투 앞으로 주가가 제가 매집 시기라고 말씀드렸는데 매집 시기 끝나고 본격적으로 올라갈 때 투자 기간을 대략적으로 두 달에서 세 달 보고 있는데, 지난번에도 두세 달이 걸려야 주가가 올라갔죠. 시간이 좀 필요한 친구지만 확실한 방향성을 가지고 올라가기 때문에 저랑 같이 여러분들 시간 있나요? 두세 달 동안 돈 한번 많이 벌어보실 분들은 오늘부터 구독해보세요. 타점 필요하시면 제 번호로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두시면 우리 구독자분들 챙겨드릴 때 여러분들도 구독자가 되셨다 생각하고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력버스였습니다.
최근에 카카오톡 내에서 재사칭 피해가 늘고 있습니다. 카카오톡 채널과 오픈 채팅방 운영 같은 불법 행위는 제가 하지 않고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불법 사칭에 당하지 않게 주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